어린이들이 마음껏 힘껏 즐겁게 놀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
재밌었어요. 브이알이랑 휠체어요.
휠체어 달리기.
전자 윷놀이가 제일 재밌었어요.
한 백 번 있었으면
좋겠어요.
카카오 게임즈에서 오셔서 저희 아이들한테는 조금 더 뜻깊은 시간으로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렇게 재밌는 놀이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좋은 추억을 제공할 수 있는 곳이라는 긍정적인 인식 개선할 수 있는 작은 발걸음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.
양궁 게임 같은 것도 해본 적이 없고 브이알 체험도 해본 적이 잘 없어서 새로워서 재밌었어요.
휠체어 타는 사람들의 기분을 알 것 같고요.
평소에 휠체어 타고 다닐 때 얼마나 힘들게 다니는지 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
포토존에서 사진 찍었는데 이렇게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고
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. 너무 좋았어요.